백스윙을 힌지를 충분히 만든 상태에서 여기서 오른 삼두가 깊숙하게 타겟 방향으로 오면서 우리가 힌지를 유지하는 이런 느낌의 샷. 삼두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은 힌지가 유지하는데 매우 유리하다. 우리가 힌지의 중요성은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오른손 힌지의 움직임은 매우 비거리와 방향성에 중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게다가 우리 또 삼두의 이런 오른 팔꿈치 삼두의 쓰임도 우리가 비거리와 방향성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 사실은 우리가 임팩트 순간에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임팩트 순간에 이 잡혀있는 오른손 힌지가 임팩트 때까지 유지가 돼야 되느냐, 아니면 자연스럽게 힘을 뺀 상태에서 풀리느냐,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약간씩은 프로들마다 좀 엇갈리긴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힌지가 유지가 되는 것이 매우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 힌지의 부분을 우리가 백스윙에서 top에서 잡았을 때, 이때 오른손목의 힘은 거의 텐션이 내가 애초에 그립을 잡은 그 텐션 정도로 잡혀 있는데, 이때 살짝 힘을 뺍니다. 빼면은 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축, 축 헤드 무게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이 힌지가 대다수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이 내려올 때 이 힌지를 이렇게 풀게 돼요. 그럼 이 힌지를 풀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그러면은 바로 내가 오른 손목을 사용을 해서 공을 때리게 되거나 아니면 엎어치게 된다는 거죠. 특히 top에서 힌지가 풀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아웃인 스윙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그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제 이 힌지 부분을 잡아서 우리가 백스윙에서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야, 어떻게 내가 임팩트 때까지 이렇게 끌고 올 건가, 끌고 올 건가는 바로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힌지를, 백스윙을 힌지를 만드는 방법과 그리고 이거를 임팩트 순간까지 여하이 어떻게 내가 끌고 와서 임팩의 힘을, 파워와 방향성을 함께 이뤄내는 그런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에 대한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제가 지금은 힌지를 이렇게 유지를 해서 공을 쳤고요, 드라이브를. 자, 한 번은 제가 힌지를 풀어서 임팩 순간에 이렇게 풀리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보는 looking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힌지를 풀어서 이렇게 풀어서 임팩 순간에 풀어서 터는 듯한 느낌을 했을 적에 왼쪽에 이 상체가 조금 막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좀 막히는 듯한 느낌이 있고, 자, 힌지를 가지고 그냥 돌았을 때는 내 몸의 상체가 회전이 왼쪽이 열리면서 원활하게 빠져나간다는 거죠. 특히 이 힌지를 이렇게 유지해서 갈 때 우리가 공의 임팩트나 방향성이 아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제가 이 스윙을 통해서 이런 임팩트가 나오면서 바로 방향성까지 내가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힌지를 유지하는 첫 번째 힘은, 힌지를 유지하는 힘은 이 손목의 힘이 top에서 빠지라고 했는데 오른 손목의 힘이, 그럼 이 빠졌는 힌지를 유지하는 방법은 바로 어디에 달려 있냐면은 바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바로 우리가 오른 삼두가 이렇게 들어갈 때 이 힌지의 임팩트까지 이 각이 유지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내가 힌지를 유지를 해야 된다라면은 이 힌지를 끝까지 임팩트까지 유지를 하는데 만약에 오른팔을 쓰지 않고 오른 삼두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갔을 때는 바로 힌지가 대부분 이렇게 풀려버려요. 그래서 이 힌지를 유지하는 삼두의 역할이, 오른 삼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제가 오른 삼두를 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 힌지는 피니시 자세에서 거기서 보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피니시 자세에서도 이렇게 힌지가 끝까지 잡혀 있는, 그리고 이 오른손등이 내 얼굴을 바라다 보고 있는 듯한 느낌, 이 느낌이 바로 오른 삼두가 명치 끝으로 충분히 진입했을 때 이 오른 힌지는, 오른 손목의 힌지는 잘 유지되더라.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 요거를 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서 제가 오른 삼두를 충분하게 임팩에서 충분하게 넣어줬을 때 바로 이렇게 방향성이 매우 잘 잡히는, 그리고 임팩도 그렇게 내 몸이 이렇게 풀었을 때처럼 막히거나 이런 게 아니고 바로 쭉 빠져나갈 수 있는 상체의 회전도 매우 원활하게 잡히더라. 그래서 우리는 이 힌지의 유지를 위해서 반드시 오른 삼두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오른 삼두는 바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자, 이 채가 들어왔을 때 거기 옆에서 보면 완전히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 힌지도 잡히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하체 리드를 통해서 그냥 돌아갔을 때 바로 힌지는 끝까지 유지될 수 있다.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자, 연습 방법으로는 오른손 한 손으로 오른 삼두를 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느낌의 샷, 이렇게 보내는 느낌의 샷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힌지가 이렇게 앞에서도 보면 이 힌지가 이렇게 유지되는 느낌을 가지고 우리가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한 손으로 공을 쳤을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스윙의 연습을 연습장에서 한 손을 들고 오른손의 힌지를 유지하면서 오른 삼두를 적극 활용하시고, 활용해서 때렸을 때 이렇게 힌지는 힌지대로 유지되고 임팩의 스트라이킹 능력은 점점 좋아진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총 정리하는 입장에서 백스윙을 힌지를 충분히 만든 상태에서 여기서 오른 삼두가 깊숙하게 타겟 방향으로 오면서 우리가 힌지를 유지하는 이런 느낌의 샷. 삼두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은 힌지가 유지하는데 매우 유리하다. 감사합니다.